금주의 탑 파이브, 충청북도 가볼 만한 곳. 야, 저는 충북이 어, 내륙이라 별로 볼 게 없을지 알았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내륙이라도 볼 게 그렇게 많아요. 네. 제가 이제 단양을 다녀왔는데 단양은 정말 꼭 한번 더 가고 싶은 곳이 단양이에요. 단양. 음, 우리가 사실 여행을 가면은 먹거리, 볼거리, 잠자리 이것만 해결이 되면 사실 최고죠. 근데 먹거리도 좋고 볼거리도 좋고 와, 잠자리도 좋고 좋더라고요. 단양. 단양 정말 가볼 만한 곳이 참 많은 곳인데 고수동굴, 온달관광지, 도담삼봉, 스카이워크, 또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절 구인사, 이외에도 볼 것이 많은 곳이라 진짜 꼭 다시 한번 가보고 싶은데 거기에다가 내가 또 와, 이 먹거리 또한 완전 최고였습니다. 여기 장다리 식당, 장다리 식당이라고 되게 유명한 집인데 여기 관광버스가 막 대절해서 들어오는 곳인데, 아, 마늘 요리로 밥을 만든 장다리 식당입니다. 마늘밥 전문점이에요. 그 단양이 어, 육쪽 마늘 되게 유명한가 봐요. 우리 육쪽 마늘 아시죠? 음, 그 육쪽 마늘 굉장히 유명한데 거기에 이제 마늘로 요리를 한 전문 식당이 장다리 식당인데 여기는 정말 후회 안 할 만한 식당입니다. 꼭 한번 단양 가시면 여기 다녀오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한 곳 어부명가라는 쏘가리 매운탕. 음, 단양 충주호도 짱이죠 완전히. 예. 뒤에 충주가 나옵니다. 단양에서 어, 배를 타고 충주호로. 아, 별풍당당님 별풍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어부명가 여기서 쏘가리 매운탕 딱 먹는데 정말 아, 천하일미입니다. 쏘가리가 어, 민물로 음, 유, 어, 유일한 건 아닌데 민물로 우리가 회를 먹을 수 있는데 민물회 중에 최고의 식감을 주는 게 쏘가리고요. 쏘가리 매운탕은 매, 어, 그 고기를 먹는 식감 자체가 막 쫄깃쫄깃해요. 생선 자체가. 그래서 어, 이 장다리 식당, 그다음에 어부명가, 다른데 뭐 인터넷에 마-, 네이버 검색어에 뭐 블로그에 많이 나와 있는 다른 데 다 좋은데 저는 어부명가에서 먹었는데 이 어부명가 쏘가리 매운탕 정말 환상이었어요, 완전히. 그래서 여기 단양은 정말 어, 많이 가보고 싶은 곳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저 사진에 보이는 저 구인사 저, 그, 저 절이 대한민국에서 제일 큰 절인데 저기는 우체국도 있고 은행도 있고 버스가 저기까지 갑니다. 가서 버스에서 내려서 이제 저기까지 가, 올라가는데 저거, 저 절이 저가 산 꼭대기인데 저기를 올라가려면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야 됩니다. 네. 아주 대단한 곳입니다. 여기. 그래서 단양 가시면 가 보실 곳 상당히 많습니다. 네. 자, 그리고 두 번째 보은입니다. 보은. 저는 보은 아직 못 가봤네요. 보은.
아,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절이 희한하게 많이 나와요, 절이. 근데 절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경관이 너무 좋은 자리에다 다 절을 잡아놨어요, 실제로. 자, 보은, 속리산 국립공원인데 아직 속리산 국립공원을 못 가봤습니다, 제가. 근데 지금 이 날씨에 저 속리산 국립공원 다 걷다 보면 뭐 머리가 완전 맑아질 것 같은 느낌 듭니다. 저기 속리산의 세조길이라는 데가 있다는데 저 세조길을 가다 보면 저 법주사가 나온다고 합니다. 법주사. 법주사 유명하잖아요, 우리. 법주사 팔상전. 어, 되게 유명하죠. 목조, 오 층 목조탑인데. 법주사 팔상전 오 층 목조탑인데, 저, 저 탑 보이시죠? 세월의 흔적이 느껴지는 오 층 목조탑인데, 야, 뒷 배경도 너무너무 멋있어요. 한번 보은도 한번 가보고 싶은 곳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이렇게 계속 하다 보니까 와, 안 가본 데가 이렇게 많아? 라는 생각이 들어요. 충주도 가보긴 했는데 어, 관광으로 가보지를 못해서 잘 기억이 안 나는 그런 곳이긴 해요. 자, 충청북도 충주시에서 제천시 단양군에 걸쳐 있는 인공호수가 충주호인데 면적 육십칠 점 오 킬로미터, 높이 구십칠 점 오 미터, 길이 사백육십사 미터, 저수량 이십칠억 오천 톤으로 천구백팔십오 년 충주시 종민동 동량면 사이의 계곡을 막아서 만든 충주댐으로 인해 조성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여기는 충주시, 제천시, 단양군 세 개에 걸쳐서 지-, 만들어진 곳이에요. 그래서 육지 속의 바다로 불릴 만큼 소양호, 어, 소양호가 이십구억, 오, 이십구억 톤이라는데 여기는 이십칠억 톤이니까 <laughs> 물속에 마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소양호 다음으로 담수량이 큰 호수입니다. 그래서 주변 경관이 뭐 정말 멋집니다. 제가 그 단양으로 해서 이 충주호를 한 바퀴 배를 타고 돌아봤는데, 야, 정말 너무너무 멋있습니다. 그리고, 어, 풍부한 수량과 넓은 수면, 또 심한 굴곡과 경사로 인해서 붕어, 잉어, 향어, 향어, 백연, 떡붕어, 송어 등 어종이 풍부해서 여긴 또 낚시꾼이 또 엄청나게 붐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이제 만약에 충주를 가게 되면 충주에서 유람선을 타고 단양 팔경, 이제 구담봉, 옥순봉 이렇게, 어, 한번 보는 그런 코스로도 한번 가보고 싶어요. 그래서 꼭 단양, 충주 뭐 여기 다시 한번 가보고 싶은 곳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영동, 다 단양, 영동, 충주 거, 거, 가까이 다 있네요. 자, 영동, 영동도 가보긴 했는데 여기는 제가 못 가봤네요. 자, 양산 팔경 금강 둘레길이 있는 영동이라고 하네요. 자, 영국사, 강선대, 비봉산, 봉황대, 함벽정, 여의정, 자풍서당, 용암, 이렇게 팔경이 있다고 합니다. 팔경. 음. 저 뒤에 저 배경, 와, 정말 이게 우리나라 날씨가 좋을 때 저런 곳에서 사진 하나씩 찍으면 예술입니다. 아주 그냥. 아유, 감사합니다. 별풍당당님. 정말 멋있지 않아요? 저 그냥 힐링이 돼요. 그냥 저 사진만 봐도. 그래서, 어, 저기 보이는 강선대는 금강의 바위에 있는 정자로, 어, 노송들과 어우러져서 아주 멋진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드디어 탑 파이브. 괴산. 아, 여기도 못 가봤어요. 괴산. 괴산도 못 가봤는데 참, 어, 가볼 데가 정말 많고 안 가본 데도 정말 많아요. 우리나라 속속들이. 근데 지금 그 충청북도, 그 남도 이렇게 도로 연결, 어, 열거를 해서 그렇지, 실제로 만약에 괴산군, 군으로 들어가면 괴산군에서도 볼 게 많을 거고, 단양군 그러면 단양군에서 볼 게 많을 거고, 막 이래서 굉장히 많이, 많이 쪼개져서 더 많이 볼 것들이 많을 거고, 우리가 안 본 것들이 많을 텐데, 어쨌든 자, 괴산 천구백칠십 년 양곡저수지 준공과 더불어서, 어, 무, 무, 묘목 장사를 하던 동네 주민께서 양곡마을의 진입로에 은행나무 삼백, 삼백여 그루를 기증해서 마을분들의 노력으로 조성된 괴산 은행나무길은 가을철 양곡 저수지와 은행나무 단풍으로 전국적인 풍경사진 촬영 명소로 자리매김을 했다고 합니다. 이와 더불어서 괴산군에서 이천십오 년 시골 절임배추 생산 시 발생한 폐염수를 활용한 농촌 환경 개선을 하고 자원 재, 어, 자원 재활용을 통한 환경과 생태교육의 휴식처, 레저 공간인 빛과 소금 테마파크가 있어서 가을철 관광객의 발걸음이 끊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여기도 그래서 가보고 싶은 곳이에요. 너무 아름답고 이렇게 힐링이 될 만한 그런 것들이 또 이렇게 내륙에도 있습니다. 바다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바다도 굉장히 좋죠. 바다도 볼 것들 많고, 어, 이런데, 음, 내륙도 이렇게 좋은 곳이 많습니다. 자, 드디어